냉방병은 더운 여름철에 우리가 에어컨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에어컨을 너무 세게 틀어서 실내 온도차가 5도 이상 나게 되고 추운 곳에 있다가 더운 곳에 있다가 반복되게 되면은 이런 자율신경계 조절 기능에 무리가 오게 되고, 이로 인해서 권태감이라든가 두통, 열감, 코막힘 이런 상기도 감염 증세와 또 때로는 집중력 저하 같은 증상들을 초래하게 되는데, 이러한 증상들을 일으킬 만한 뚜렷한 다른 질환이 없는 경우에는 냉방병이라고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냉방병의 주원인은 뚜렷하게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추정하는 바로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실내 온도차가 5도 이상 크게 나게 되는 경우에는 우리 몸의 항상성을 유지하는 자율신경계 기능의 이상이 초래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몸에 무리가 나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 중요한 원인으로 실내 습도를 들 수가 있겠는데, 에어컨을 장기간 사용하게 되다 보면은 에어컨의 제습 기능으로 인해서 실내가 좀 건조해지게 됩니다. 근데 이 건조해지는 게 심해져서 한 실내 습도가 한 30-40% 정도까지 떨어지게 되면은 우리 몸에 특히 호흡기 점막이 건조해지게 됩니다. 점막이 건조해지게 되면은 자연히 외부의 공기 중에 있는 바이러스라든지 여러 가지 세균, 박테리아들, 그리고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는 알레르기 원인 물질들, 곰팡이들에 대해서 우리 몸이 취약해지게 되고, 그러면 자연히 감기 등 이런 상기도 질환들, 호흡기 질환들이 잘 걸리게 되는 것이고, 이런 것들이 냉방병의 증상으로 나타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냉방병은 어떤 하나의 질환이라기보다도 여름철에서 우리가 흔히 겪게 되는 증상들의 어떤 묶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냉방병 자체로는 치명적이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냉방병이 중요한 거는 냉방병의 증상이 초기 감기 혹은 심한 폐렴 같은 증상의 초기 증상하고 구분이 잘 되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질환들이, 숨어있는 질환들이 놓치게 되는 그런 위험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영유아 같은 경우에는 요즘 특히 더 취약할 수가 있게 되는데, 어린이들은 성인에 비해서 면역체계가 덜 발달되어 있고, 그렇다 보면 외부의 온도 변화에 좀 더 민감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냉방병이 좀 더 쉽게 걸릴 수가 있게 되겠고요. 또 요즘에 유행하는 수막구균, 열감기, 장염이라든가 이런 질환들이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데, 이런 질환들의 초기 증상하고 냉방병이 유사합니다. 따라서 쉽게 진단의 시기를 놓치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어린이들에게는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냉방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실내 온도차가 크지 않는 게 좋습니다. 사실 더운 여름철에는 에어컨을 좀 세게 틀게 됩니다. 특히 자녀가 있는 집에서는 자녀들이 혹시 더위를 먹을까봐, 혹은 기저귀를 차고 있는 어린애기들은 땀띠가 자주 나기 때문에 실외보다 실내의 온도를 좀 더 낮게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어린이들은 원래 활동량이 많기 때문에 여름철에는 성인에 비해서는 조금 더 체온이 높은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어머님들이 열에 대해서 좀 더 민감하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열이 안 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인지 실내 공기를 좀 더 많이 낮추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 때문에 실내 공기 온도차가 5도 이상 많이 나게 되면은 자녀분들한테는 오히려 더 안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적당한 정도의 실내 온도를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고, 그러면은 어느 정도 유지할 것이냐, 예를 들어 실내 온도차를 일반적으로 한 3도에서 4도 정도를 유지하는 겁니다. 만약에 실외 공기가 실내 온도가 한 28도면은 실내 온도는 25도에서 26도 정도, 심하게는 5도 이상은 차이가 나지 않도록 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균형 잡힌 식단과 여름철에는 비타민C라든가 수분이 풍부한 과일과 야채 등을 충분히 섭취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것이 건강한 여름을 날 수 있는 비결인 것 같습니다.